어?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분이야. 미숙아, 별일 없어. 괜찮아?
어머 씨발 깜짝이야. 아, 미친놈이 야밤에 머리가 저 돌았나. 안 꺼져?
악의 기운이 느껴져. 음, 어, 어, 어. 그래, 여기야. 움직이지 마. 가만히 있어.
어머머머 어머, 어, 이거 뭐야 이거 뭐야.
마관 광살포! 굼척. 어?
경철, 방금 뭐였어?
음?
나 이제 죽는 거야?
말도 안 돼. 이건 붉은 까마귀단에서 보낸 독거미가 분명해.
그럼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건데?
빨리 해독하지 못한다면 이십사 시간 내로 온몸에 독이 퍼져서 죽고 말 거야.
뭐? 어, 죽는 건 싫어. 나 아직 남친도 못 사귀어 봤단 말이야.
해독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 하지만
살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어.
진짜로?
뭐부터 해야 되는데?
일단 상처 부위를 좀 봐야겠어.
물리진 않은 것 같아.
확신할 수 있어?
응, 물리진 않았어.
고, 고, 공기 중으로도 전염될 수 있어.
그럼 굳이 안 봐도 되잖아.
아니야, 봐야 돼.
왜 꼭 봐야 하는 건데?
이 독에 전염되면 온몸에 붉은 반점이 생겨. 방치하면 피를 토하면서 고통스럽게 죽게 될 거야.
뭐? 어, 어, 생각만 해도 끔찍해.
그러니까 어서 속살을, 아니 아니 뭐라도 보여줘.
씨발, 그냥 네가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내가 무슨 변태야?
보고 싶으면 보고 싶다고 말해. 보여줄 테니까.
보고 싶어!
이 변태 새끼!
농담이었어. 이제 진짜 시간이 없어. 빨리 독을 빼내지 않으면 위험해.
경철아, 혹시 손주놈이 가지고 놀던 장난감 거미 못 봤니?
그럼 난 이만.